신한카드역, 현대백화점역, 비씨카드역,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새로운 역이 생겼냐고요? 아니요, 모두 원래 있던 역들입니다. 오늘의 알쓰리자, 바로 억소리 나는 지하철역 이름입니다. 지난 일월 십이일 서울교통공사는 이, 삼 호선 을지로 삼가역의 신한카드역, 사 호선 신용산역엔 아모레퍼시픽역이 병기되어 나란히 불리게 된다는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이는 지난해만 일조 팔천억 원 안팎의 손실이 예상되는 등 지속적인 재정난을 겪고 있는 서울교통공사가 이를 해소하기 위해 꺼내든 역명병기 사업의 일환입니다. 그런데 잠깐, 역명병기 사업이 뭐냐고요? 말 그대로 사용료를 받고 구역명을 함께 표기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그럼 과연 을지로 삼가역과 신용산역의 사용료는 얼마일까요? 일반적으로 구역명은 삼 년 동안 쓸 수 있고 일 회 연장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아모레퍼시픽이 붙게 되는 신용산역은 삼억 팔천만 원, 신한카드역이 될 을지로 삼가역은 무려 팔억 칠천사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정말 억소리 나는 금액이죠? 그런데 이렇게나 비싼 금액을 내고 지하철역에 이름을 붙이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그건 바로 유동인구가 많은 지하철역에 브랜드를 노출해 광고 효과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이번에 을지로 삼가역을 낙찰받은 신한카드는 명동과 이공삼공의 핫플레이스 힙지로 중심에 위치한 신한카드 을지로 사옥의 랜드마크화와 인지도 개선을 위해 해당 프로젝트를 추진했다고 하는데요. 지하철 안내방송 청취 인원이 월 삼백만 명 이상이라고 하니 말하지 않아도 얼마나 많은 이들의 눈과 귀에 닿을지 아시겠죠? 그렇다면 지하철 역명병기 계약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이 어느 날 한 기업의 대표가 될 수도 있으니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스텝 일, 서울교통공사의 공개 입찰 소식을 두 눈 번쩍 뜨고 기다린다. 스텝 이, 입찰에 참여하고 결과를 기다린다. 이때 조건은 해당 역에서 오백 미터 이내, 최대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할 것. 여러 기관의 응찰 금액이 동일할 경우 공공기관, 학교, 병원, 기업체, 다중이용시설의 우선순위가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스텝 삼, 입찰 후 역명병기 심의위원회를 거쳐 최종 결정된 낙찰기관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 물론 서울뿐만 아니라 인천의 센트럴파크역, 부산의 센텀시티역 등 여러 도시에서도 유료 역명병기 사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부동산 가격처럼 역명 가격도 과연 천차만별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지하철 역명병기를 하고 있는 삼십삼 개 역 중 가장 비싼 역은 앞에서 말씀드린 팔억 칠천사백만 원의 을지로 삼가역. 마곡역의 판매가가 약 일억 천백만 원인데 무려 여덟 배나 비싼 가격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돈으로 다 해결되진 않는 법. 이천이십 년 말 고시준비의 메카 노량진역의 유명 고시학원 에듀윌 학원을 병기하는 계약이 추진됐으나 사교육학원이 노량진을 대표한다고 볼 수 없다라는 지역민원으로 무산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명장 충무공 이순신이 태어난 곳을 기념하기 위한 이름인 충무로역, 백로가 노닐던 나루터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인 노량진역과 같이 우리의 역사와 기억이 담긴 아름다운 지하철역의 이름들. 과열불급이란 말처럼 과도한 사업의 확장은 지역의 특색을 오히려 죽이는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겠죠?